됐다.
응? 그게 뭐야?
이거? 음.
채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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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연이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짜잔! 엄마! 자! 아, 아빠가.
아빠가 좋아?
나는, 너, 어, 아빠가.
채진아, 채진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응.
음, 그렇구나. 채진아, 엄마가 사랑해, 아빠 사랑해?
어, 엄마가 사랑해.
엄마가 사랑해?
응.
아빠는 안 사랑해?
어, 아빠는 사랑해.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다 사랑해.
엄마, 아빠 다 사랑하지?
응.
음, 채연아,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응. 어, 아빠가.
아빠가 좋지? 어. 채진아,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응? 어, 아빠가.
아빠가 좋아. 얼마, 아빠가 얼마큼 좋아?
어, 많이.
많이 좋아?
응. 응.
채연아,
응.
광명시 할머니가 좋아? 할머니가 좋아?
어, 가만히 할머니가.
광명이 할머니가 좋아?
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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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야, 야, 야.
채진아, 채진아, 광명시 할머니가 좋아?
어?
할머니가 좋아?
어, 할머니가.
아,
가만히가.
채진아, 광명 할머니가 좋아? 할머니가 좋아?
어, 아, 내가!
어떤 할머니가 좋아?
어, 가매머니 집.
광명 할머니 집이 좋아?
응, 가매머니 집.
음, 광명 할머니 집 보고 싶어?
응, 가매머니.
응? 광명 할머니 많이 보고 싶어?
응.
음,
야, 야, 야.
채연아, 광명 할머니가 좋아?
응?
할머니가 좋아?
어, 할머니가.
이번엔 또 할머니가 좋아?
응.
음,
요번엔 할머니가 더.
음. 채연이, 채연이 지금 뭐 그리는 거야?
야, 야. 응, 뭐예요?
채연이 지금 뽀로로 그리고 있어? 음, 채진이는 지금 뭐 그리고 있어?
어, 아빠.
채진이는 아빠 그리고 있어?
응.
채진이는 아빠 바라기지.
응, 아빠 봐요.
아빠 바라기지.
응.
음, 채진 아빠 엄청 좋아하지.
응.
음, 아빠도 채진이 엄청 좋아해. 아빠 얼마큼 좋아해?
어, 많이.
많이 좋아해?
어.
우리 숫자 놀이 숫자 한번 세볼까?
어, 춥다.
숫자 세봐.
어.
하나, 둘, 그 다음 뭐야?
둘, 어.
그 다음 뭐야?
춥다.
어?
춥다.
숫자야?
아.
둘, 둘 다음에 뭐야?
춥다.
둘 다음에 뭐야?
춥다.
둘 다음에 셋이지.
응.
셋 다음에 뭐야?
셋다말 하는 거, 칠, 셋, 다섯, 이거, 여덟.
이거 아까의
여덟, 여덟 다음에 뭐야?
여덟은 같이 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응?
같이 하는 거야.
이게 묻은 데까지. 이거는 묻어, 묻은 데까지.
그게 무슨 색깔이야?
어, 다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어, 어, 갈색.
봐봐, 아빠 보여줘봐. 갈색이야, 그건 갈색. 음. 재밌어?
아, 재밌어.
엄마, 어디다 구해?